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오늘은 비스타워커힐에 있는 호텔 뷔페 더뷔페에 왔습니다. 더뷔페는 신라호텔 더파크뷰와 롯데호텔 라세느와 더불어 제가 가장 많이 가는 호텔 뷔페이기도 한데요. 물론 맛과 서비스도 좋지만 제 생활 반경이랑 가장 가까운 호텔이기 때문이에요. 워커힐은 현재 창립 육십이 주년을 맞이한 역사가 깊은 국내 호텔 뷔페 중 하나입니다. 서울 도심을 벗어나 자연 친화적인 호텔이기도 한데 산과 한강 사이에 있어서 뷰도 좋고 산책로도 잘 돼 있어요. 테마별 산책 코스가 잘 정리돼 있어서 오시면 가볍게 한 바퀴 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만큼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기엔 쉽지 않은 위치인데요. 그래도 워커힐 방문객을 위한 무료 순환버스가 있어서 광나루역이나 강변역에서 오시는 분들은 순환버스를 이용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식사하고 배부를 때 광나루역까지 자주 걸어가기도 해서 날씨 좋으면 살랑살랑 걸어갈만 합니다. 더뷔페는 재작년에 그랜드 워커힐 이 층에서 비스타 워커힐 일 층으로 이전을 하면서 내부도 넓어지고 층고도 높아지고 한강뷰까지 더해져서 그야말로 다시 태어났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한강뷰 창가 자리는 두 달 전 예약 오픈할 때 선착순이고요. 선착순 실패 시 대기를 걸어놓으면 취소 자리가 날 경우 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념일일 경우에 예약 시 미리 말하면 프티 디저트의 레터링 서비스가 가능하니까 특별한 날이라면 꼭 이용해보세요. 이전하기 전에도 저는 더뷔페 음식이 괜찮다는 입장이었는데 이전하고 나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런데 대부분 그렇겠지만 호텔 뷔페를 막 밥 먹듯이 매일 가진 않잖아요. 보통 반년 혹은 일 년 주기로 가는 것 같은데 해마다 나이만 오르는 줄 알았더니 뷔페 가격도 같이 오르고 있었습니다. 가격은 성인 기준 평일 런치 십칠만 삼천 원, 디너나 공휴일에는 십구만 오천 원인데요. 작년보다 오육천 원씩 오른 금액이에요. 그래도 나름 소폭 오른 편에 속하네요. 하지만 네이버 예약 시 십 퍼센트 할인이 되고 테라스 전용 좌석으로 예약하면 이십 퍼센트나 할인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테라스라고 해서 어디 야외 좌석의 뷰가 좋은 곳인가 싶을 테지만 그게 아니고 뷔페 한켠에 있는 별도 룸입니다. 여기로 앉으면 한강뷰는 전혀 볼 수 없고 음식 가지러 가는데 거리가 살짝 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들 수도 있겠고요. 하지만 오히려 이런 아늑함이 좋다면 동시에 가성비도 챙길 수 있으니까 상황에 따라서 테라스도 괜찮아 보입니다. 고가인 금액이니만큼 여러분의 한 숟갈 한 숟갈이 헛되지 않도록 리우가 하나하나 맛보면서 어떤 팁이 있는지까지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우선 식사 시간은 요일과 시간대에 따라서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인데요. 일요일에서 금요일 디너가 세 시간으로 가장 깁니다. 저는 수요일 디너로 가서 세 시간 동안 여유롭게 먹었어요. 두 시간도 사실 식사 시간 치고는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이렇게 음식 종류가 많은 뷔페에서는 시간이 유독 짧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와인 챙겨오실 분들을 위해서 콜키지 정책을 알려드리자면 와인과 샴페인만 가능하고 금액은 병당 오만 원입니다. 보통 호텔 콜키지가 십만 원부터인데 오만 원이면 일반 레스토랑 콜키지랑 비슷하네요. 하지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랜드 워커힐 로비 근처에 보면 에노테카라는 와인샵이 있어요. 여기서 구매할 경우 두 병까지 무료로 반입 가능합니다. 가격은 일반 와인샵이랑 비슷한 가격이고 이만 원대 와인부터 있어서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구입할 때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 먹을 거라고 말을 하면 병에 스티커를 붙여주니까 이거 잘 챙기세요. 이 콜키지 정책은 더뷔페뿐만 아니라 워커힐 호텔 내 모든 레스토랑에서 적용되니까 요긴하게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자리에 앉으면 웰컴 디시라는 걸 주는데요. 디너와 주말, 공휴일에 한해서 인당 하나씩 수프를 줍니다. 랍스터 스프가 나올 때도 있고 단호박 크림 스프가 나올 때도 있어서 변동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이번에 나온 단호박 스프는 맛있는데 너무 달더라고요. 약간 디저트 느낌? 빵이라도 찍어 드시면 그나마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워커힐 뷔페는 양갈비랑 고기류, 피자랑 한식 쪽이 아주 굳건하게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픈 키친 형태라서 고기를 굽는 그릴이 진열대 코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라이브 쿠킹의 생동감을 느낄 수 있고 바로바로 구워서 내주니까 갓 나온 따뜻한 고기를 맛볼 수가 있는 거죠. 매번 느끼지만 이번에도 이 양갈비가 진짜 미친놈이었는데요. 살코기와 지방 비율도 좋은데다가 양고기 특유의 향과 맛이 강한 건 아니지만 적당하게 잘 느껴져서 양고기 초심자든 숙련자든 맛있게 드실 것 같습니다. 고기 자체 간도 잘 돼 있어서 소스를 곁들이지 않고 얘만 먹어도 충분히 맛있더라고요. 엘에이 갈비도 빼놓으면 안 되는데 사실 호텔 뷔페 엘에이 갈비 하면 육삼 빌딩 파빌리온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파빌리온은 고기에 좀 더 집중된 맛? 두께도 두툼해서 살도 실하고 육즙 팡팡 터지면서 아, 고기를 좋은 걸 사용했구나라는 생각이 확 들거든요. 그런데 더뷔페 거는 두께는 얇지만 너무 부드럽고 간이 딱 흰쌀밥 올리면 그대로 밥도둑 되는 간이라서 몇 개를 더 집어 먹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곰탕도 꽤나 진하고 전문점 못지 않았어요. 곰탕은 테이블에 있는 큐알코드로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곰탕뿐만 아니라 커피나 티, 주류도 주문 가능하고 테이블에서 결제하고 싶다면 호출을 누르면 돼요. 대신 음료는 직접 가서 가져오셔야 합니다. 탄산음료 한 캔에 팔천 원 정도 받는 호텔들도 있지만 워커힐은 무료예요. 대게 손질 영상 있는 것도 좀 귀여운데 저는 핵 고수니까 영상 따로 안 보고 샤샤샥 살 발라서 지인들 먹으라고 까줬습니다. 대게는 차가운 버전, 따뜻한 버전 둘 다 있는데 적당히 간도 돼 있어서 괜찮았어요.
랍스터 테일은 이렇게 배식 시스템이라서 좀 불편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회전율이 빨라서 쉴 새 없이 랍스터를 조리하다 보니 방금 나온 따뜻하고 촉촉한 랍스터를 먹을 수 있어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고, 소스는 아이올리랑 갈릭 버터 있었는데 둘 다 맛있어요. 그리고 호텔 뷔페에는 뷔페 말고도 다양한 식당들이 있다 보니 호텔에서 그곳들의 노하우를 전수받는 메뉴들도 있는데요. 중식은 금용, 피자는 피자힐, 한식은 온달, 고기는 명월관, 거는 당연히 아니겠죠? 명월관 고기가 맛있는데 너무 비쌉니다. 대량으로 만들어서 정규 식당만큼의 퀄리티는 아니겠지만 그 색깔을 담은 메뉴들을 한자리에서 맛볼 수 있다는 것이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피자는 콤비네이션 피자와 갈릭새우 있는데 피자 도우에 시금치를 넣어 숙성시켰다고 해요. 부드러우면서 쫀쫀해서 발효가 엄청 잘 된 쫄깃한 빵을 먹는 느낌입니다. 느끼하지도 않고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더뷔페에 오면 피자를 꼭 먹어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형형색색 예쁜 브루스케타 종류는 smoked salmon, 돼지고기 버섯 크림치즈, 비프 라구, 견과류 토마토 모짜렐라 있었고요. 와인이랑 같이 드실 분들은 아주 딱 맞는 안주가 될 거예요. 양송이 크림스프와 지중해식 해산물 스튜도 있고 치즈가 올라간 미트볼과 감자 그라탕도 추천이에요. 미트볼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더라고요. 육즙 터지는 진한 고기만두 같달까? 파스타도 두세 가지 있었는데 양식 쪽 음식도 맛있었어요. 그리고 제 영상에서 많이 비추지 못하는 샐러드와 치즈, 햄, 빵 종류도 많습니다. 중식도 여러 가지 있는데요. 제가 쌀을 잘 안 먹는데 양념이 된 쌀은 좋아하거든요. 예를 들면 볶음밥이나 리조또 같은 거요. 그래서 뷔페 오면 볶음밥은 좀 챙겨 먹는 편입니다. 양주식 게살 볶음밥이라고 써있는데 중국 양저우식 볶음밥이에요. 양저우 볶음밥은 역사가 오래되고 산해진미가 들어가서 황금 볶음밥이라고도 하는데 아무래도 뷔페이다 보니 안에 내용물이 많지는 않지만 밥알이 계란에 잘 코팅돼 있어서 고슬고슬 고소합니다. 옆에 해삼 게살 스프도 있어서 세트바리로 먹기 좋아요. 궁보 육정은 닭으로 만든 사천 대표 요리 궁보 게정의 돼지고기 버전인데요. 찹쌀 탕수육 같은 느낌인데 옆에 소스도 따로 있습니다. 새우랑 전복, 송이, 관자 등이 들어있는 정가복도 있었는데 해산물이 대체로 크기가 크고 듬뿍 들어있어서 정말 푸짐하더라고요. 광동식 칠리 등갈비는 달콤하고 새콤, 짭짤한 맛이 중심이라서 자극적인 편인데 맥주 땡기는 맛입니다. 망고크림 새우는 금룡에서 엄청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뷔페 거는 소스가 너무 범벅이라서 튀김의 바삭함은 좀 잃었어요. 하지만 달콤하니 맛있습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진짜 망고도 드문드문 들어있고요. 메로구이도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저번에 같이 온 친구가 메로구이 엄청 맛있다고 해서 먹어봤더니 그때는 그냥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너무 맛있게 먹은 거 있죠. 가끔 메로에서 생선 비린내가 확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비린내 하나 없이 살도 아주 토실토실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메로구이는 이자카야나 다른 술집에서 돈 주고 사 먹으려면 양도 적은데 되게 비싸잖아요.
참고로 모 이자카야에서 이 메로구이 한 덩이가 십이만 원이었으니까 이런 거 생각하면 뷔페에서 한 개 먹을 거 두 개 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일식 쪽에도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 젠사이라고 전체 요리를 뜻하는데 타코와사비나 통영산 해삼 내장, 해삼과 해파리를 같이 초에 절인 해삼 귤하게, 부드럽게 쪄낸 계란찜은 처음엔 평범한 계란찜인 줄 알고 먹었다가 우니 맛이 나길래 보니까 우니 자완무시였던 거예요. 이거 나름 괜찮습니다. 스시 종류는 피조개, 생연어, 광어, 단새우, 참치 등등 있는데요. 뷔페 초밥들은 대부분 첫입에 놀람은 없지만 끝까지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런 무난한 맛들인 것 같아요. 더뷔페는 횟감들 상태도 좋아서 뷔페에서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횟감 집으실 때는 뭔가 얘는 외부에 좀 오래 있었던 것 같다 싶으면 원하는 종류 말해서 만들어 달라고 하면 촉촉한 걸로 새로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시미는 초밥과 중복되는 생선도 있고 문어와 봄도다리도 보이는데요. 참치 대뱃살, 중뱃살, 배꼽살, 속살까지 해서 참치 부위 종류도 다양하고 대체적으로 부드러운 숙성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줄무늬 전갱이 상태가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궁채와 초석잠, 락교, 우메보시 등을 비롯한 곁들인 반찬인 찌개모노도 여러 가지 있어서 하나씩 맛보다 보면 생선이 질리지 않고 계속 들어갈 겁니다. 일식 파트에서 꼭 먹어야 할 것은? 이라고 물어보면 이 가리비 관자와 전복, 우니, 연어알이 올라간 맛돌이 사 종 세트 추천이에요. 그리고 또 핫했던 메뉴를 생각해보면 이 감태 시리즈인데요. 감태 후토마키가 인기가 정말 좋았어요. 우선 비주얼은 완전 합격! 지방이 가득 찬 연어로 만들어서 엄청 고소하고 여기에 부드러운 아보카도, 느끼함 덜어줄 쪽파와 단무지까지 크기가 너무 커서 한 입에 먹긴 힘들지만 재료가 부드러워서 몇 번 씹으면 금세 하나로 어우러집니다. 국내산 육으로 만든 육회 초밥은 참기름 향이 좋고 양념이 감칠맛이 좋아서 맛있게 먹었어요. 튀김 코너에는 새우랑 양파, 매운 고추를 더불어 바다장어 튀김도 있습니다. 뷔페에서 장어 튀김을 내는 곳이 많지는 않잖아요. 장어 하니까 생각나는 게 저기 한식 코너에 가보면 윤기 반지르르한 장어 구이가 있거든요. 사이즈 크고 통통한 장어를 양념 발라 구웠는데 밥에 올려서 덮밥으로 만들어 먹으면 든든하고 좋더라고요. 대체적으로 저는 워커힐은 한식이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른들 모시고 오기 좋은 뷔페 일 순위로 생각이 나는 곳이 더뷔페이기도 한데요. 한식 음식은 방짜유기에 담았습니다. 소화 잘 되는 죽이랑 국도 준비돼 있고 꼬막과 전복장 같은 장 종류도 짜지 않으면서 감칠맛이 진하게 배 있어요. 특히 꼬막은 알이 크고 탱글해서 씹는 맛이 상당했는데 왕 크니까 왕 맛있습니다. 전복도 부들부들하게 잘 쪘는데 고급 한정식에서 나오는 맛입니다. 따로 팔아도 잘 팔릴 것 같아요. 뷔페에 오면 평소에 자주 접하지 못하는 음식에 먼저 손이 가게 되지만 결국에는 한식으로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워커힐은 김치에도 신경을 많이 쓰는 곳인데요. 자체 김치 연구소를 관리하고 있고 수펙스 김치라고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를 사용해서 항아리에 담아 저온 숙성한 김치입니다. 따로 판매도 하는 김치라서 먹고 가면 왠지 더 이득인 기분? 재료가 풍부한 잡채랑 더덕도 있고 새우 애호박전은 거의 제 손바닥만 한데 무게도 무겁더라고요. 맛도 있어서 명절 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쌀국수는 먹고 싶은 재료 담아 건네주면 뜨끈하게 바로 만들어주는데 저는 여기에 대게다리를 담가 먹거나 엘에이 갈비를 올려 먹거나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의외로 맛있게 먹었던 게 삼산 배양근을 올린 유자 산마인데요. 이 메뉴는 이전하기 전부터 꾸준히 있었던 메뉴예요. 아삭하면서 부드럽게 풀어지는 독특한 식감의 산마에 유자잼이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이야. 또 구운 쌀눈 섭삼삼이라고 꿀 찍어 먹는 게 있는데 건강한 디저트 느낌 나면서 손이 계속 가고요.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호텔 뷔페에서 진정한 디저트는 각종 케이크와 과일이겠죠. 입장하자마자 보이는 관람차 안의 디저트는 조금씩 변동이 있긴 한데 이날은 골프공 모양의 초콜릿이었어요. 사람들이 맛없다고 해서 먹어봤는데 안에 헤이즐넛 들어간 초콜릿 맛입니다. 저는 맛있던데요. 그 외 브라우니, 티라미슈, 마카롱, 초콜릿, 케이크 종류는 쿠앤크랑 딸기, 망고크림, 레드벨벳, 치즈, 쑥, 크레이프, 생크림 등등이 있는데 어우 많죠. 브라우니는 안에 꾸덕한 초코가 들어있어서 아메리카노의 도움을 좀 받아야 하고 생크림도 가벼워서 케이크 먹는데 물리지가 않아요. 쑥 케이크는 건강한 맛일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달고 그 찰떡아이스 맛이 나는데 완전 제 취향이었습니다. 과일은 파인애플과 자몽, 딸기, 참외, 망고, 망고스틴 등등 있었는데 당도 아주 합격이에요. 이 중에서 망고스틴은 냉동이라 너무 차가울 수가 있으니까 먹기 한 이십 분 전쯤 가져오는 게 해동도 되고 좋습니다. 저는 딸기랑 망고가 참 맛있었는데요. 부라타 치즈랑 딸기랑 같이 먹으면 달콤함 속에 묘한 시원함이 번져서 이전에 먹은 음식이 싹 정리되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딸기는 한번 솔드 아웃 되더니 씻으러 갔나 한참 없어가지고 주변에서 딸기 어딨냐 이런 소리가 좀 들리더라고요. 지파시 젤라또도 꼭 드셔보시고요. 디저트배 따로 있듯이 한국에는 후식 냉면배가 따로 있잖아요. 뭔가 좀 아쉬워서 냉면에 엘에이 갈비 올려 마무리해줬습니다. 그런데 참고로 이 냉면 육수만 따로 받아와서 식사하다가 좀 물릴 때 먹어주면 거의 뭐 소화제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워커힐 더뷔페에서 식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셨나요? 우선 현재 기준 가장 전망이 좋은 뷔페가 아닐까 싶은데요. 음식도 보면 워커힐의 오랜 식문화 자산이 곳곳에 녹아있는 게 보여요. 메뉴가 다이나믹하게 바뀌진 않지만 본인들이 무엇을 잘하는지, 손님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정확히 알고 꾸준히 지켜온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늘 먹던 메뉴 같아도 다시 찾게 되는 매력이 있죠. 그리고 네이버 예약 할인이 있기 때문에 나름 합리적인 가격에 호텔 뷔페를 즐길 수 있다는 점, 호텔에서 주류를 구입하면 콜키지가 프리라는 점, 호텔 레스토랑의 음식을 뷔페에서 간접 체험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 같고, 주변에 산책로도 잘 돼 있고 경치도 좋다는 점, 다이닝과 같이 기념일시 레터링 서비스가 있다는 점, 이렇게 말하고 보니 장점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단점을 꼽자면 대중교통 접근성이 어렵다? 그리고 케이크 종류가 맛있긴 한데 막 특출나진 않다? 또 직원분들이 접시를 너무 바로 치워준다? 어, 아니 이건 사실 장점에 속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저희 테이블은 먹고 있는데 몇 번 치우려고 하셔가지고 계속 음식 사수하느라 바빴습니다. 여튼 호텔 뷔페 어딜 갈까 생각하실 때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저와 맛있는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